이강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지역주택조합 조합원 지위 양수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주택조합 조합원 지위 양수도 같은 경우는 조합원 자격을 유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추가 분담금을 납부하지 못하게 되었거나 아니면 다른 주택을 구입하게 되었다거나 아니면 더 이상 뭐 이 지역주택조합에 있고 싶지 않아서 탈퇴를 하는 경우들도 있지만 지금까지 납부한 금액을 손해보기 싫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양도하는 경우 등 다양한 이유로 지위를 양수도하는 경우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때 어떠한 점에 있어서 유의를 하면 좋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주택조합 조합원 지위는 원칙적으로 조합 설립인가 이후에는 양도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설립인가를 받은 후에는 양도, 조합원을 교체할 수 없는 것이 원칙입니다. 다만 처음에 조합원을 모집한 이후에 조합 설립인가를 받고 사업 승인 시까지 조합원을 추가로 모집할 수 있습니다. 관할관청에 허가를 얻으면 추가 모집을 할 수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 이 추가 모집 같은 경우는 구청에서 신청을 하면 뭐 거의 백 퍼센트 받아들여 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추가 모집을 하는 경우들이 있고, 이러한 부분을 추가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은 뒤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칙적으로 조합 설립인가 이후에는 양수도를 할 수 없지만 예외적으로 허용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조합원이 사망하는 경우에 상속인이 사망한 조합원의 지위를 승계할 수 있습니다. 조합원 지위를 승계했을 경우에는 조합원 자격 부분에 있어서도 별도로 요구하진 않습니다. 다만 법제처 해석상으로는 자격을 승계할 당시까지는 요구하지 않지만 승계 이후에 자격을 상실할 수도 있다라는 점에 있어서는 유의를 해야 하겠습니다. 다만 법제처 해석은 이와 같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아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의문은, 그리고 사업계획 승인 이후에 입주자 선정 지위 변경이 가능한 부분도 있는데 양도, 증여, 판결의 경우에 있어서 조합원 지위 양도가 변경이 허용이 됩니다. 다만 이 부분에 있어서 세부적으로 알아보면 전매 제한 지역이 아니어야 됩니다. 주택법 제육십사 조에 따라서 전매금지가 되지 않은 곳이어야 되고, 그리고 사업계획 승인 이후여야 됩니다. 그래서 사업계획 승인 이후에만 조합원 지위 양수도가 가능하고, 거기에 더해서 주택건설대지 소유권을 백 퍼센트 전부 확보를 해야 합니다. 지역주택조합 같은 경우는 사업계획 승인 단계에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 소유권을 확보를 하면 되고, 나머지 오 퍼센트에 대해서는 매도 청구가 가능합니다. 이 매도 청구를 한 이후에 백 퍼센트 소유권 확보가 되어야지 가능한데, 이 매도 청구에서 승소를 한 이후에 착공이 가능한데, 착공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항소심이라든지 상고심에서 계속하고 소송이 진행되고 있을 경우에는 소유권 이전 등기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소유권이 백 퍼센트 확보가 되지 않으면 양수도가 불가능하다라는 점에 있어서 유의를 해야겠습니다. 사업 단계별로 조합원 지위를 양수도 가능한지를 한번 살펴보면 추진위원회 단계, 설립되기 이전에는 예비조합원 지위라고 할 수도 있겠죠. 뭐 조합원 지위라고 할 수 있는데 조합원 지위에 대해서 자유롭게 양수도가 가능합니다. 앞서 본 것처럼 금지라는 것은 조합 설립 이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전인 추진위원회 단계에서는 조합원 지위 양수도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조합 설립인가 단계에서는 원칙적으로 양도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다만 우회하는 방법으로 양도하는 사람이 탈퇴를 하고 새로운 사람이 양수받을 사람이 신규 가입, 추가 모집을 하는 형태로 해서 양수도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양도 금지를 우회할 수도 있는데 다만 이러한 양수도가 실질적으로 밝혀진다라고 하면 주택법 위반으로 처벌될 가능성도 있으므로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업계획 승인 단계에 있어서도 사업계획 승인 후에는 양도가 허용은 되지만 소유권이 백 퍼센트 확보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 이전이라고 하면 양수도가 불가능합니다. 다만 이 경우에 있어서도 우회할 수 있는 방법은 양도하는 사람이 조합원 자격 상실을 하고 새로운 사람으로 양수, 양수인이 충원되는 이러한 방법을 활용해 볼 여지도 있습니다. 다만 이 경우에 있어서 조합에서 승인을 하지 않는다거나 그리고 상실에 따라서 위약금을 해서 일정 부분 공제를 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은 이런 형태가 가능하다는 거지 이러한 방법이 정상적인 방법은 아니기 때문에 뭐 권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주택건설대지 소유권을 확보하고 나면 양수도가 가능합니다. 다만 이 경우에 있어서도 저당권 말소가 되어야 되는데 대체로 이 저당권 같은 경우는 걸려있는 피에프 대출 같은 것들을 받으면 저당권이 되게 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 있어서 또 역시 우회 방법으로 조합원 자격 상실과 충원하는 방법으로 이루어지는 경우들이 간혹 있긴 하지만 역시 이것도 정상적인 방법은 아니라는 것에 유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양수인은 조합원에 대해서 조합원 자격 인정을 별도로 요구할 수는 없습니다. 이것은 이제 우회 방법인 경우에 그렇다는 것이고 정상적인 양수도인 경우에 있어서는 조합원 자격을 당연히 인정을 할 수 있을 것이고요. 우회 방법에 있어서는 조합원 자격을 인정을 요구할 수 없다라는 점에 있어서 조합에 당연히 협조가 필요한 부분이라는 점 유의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양수도 체결 후에 뭐 명의신탁 이런 것은 당사자 간에만 효력이 발생하지 조합에게 효력이 발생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뭐 조합에 대해서 소유권을 뭐 다른 사람에게로 명의 위탁자에게 뭐 돌려달라라든지 이런 형태는 불가능하다는 점에 있어서 유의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양도 조합원 권리에 뭐 탈퇴가 되어 있다거나 아니면 압류 등의 하자가 있다거나 해서 양수도가 안 될 가능성도 고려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투기과열지구와 관련해 가지고 판례를 한번 살펴보면 대구고등법원 판결입니다. 조합원 지위 양수도 계약 체결 후에 해당 지역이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된 사안입니다. 사업계획 승인 및 주택건설 토지 확보 이전에 체결된 조합원 지위 양수도 계약이 주택법 위반해서 무효인지에 대해서 다투었고 매수인은 원고로서 양도계약 유효하다라고 했고요. 넘겨받기 위해서 매도인 같은 경우는 양도계약이 강행법규 위반으로 무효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법원은 계약 체결 이후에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되었으므로 주택법 위반이 아니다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주택법 시행령 이십이 조는 사업계획 승인 이전에 개-, 체결된 계약 효력에 대해서는 규정하지 않고 있다라는 거고, 조합원 지위 교체 시기를 사업계획 승인 이후로 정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고 사법, 계약 자체의 사법상 효력까지 부인할 필요는 없다라고 해서 양수를 받을 수 있다라고 된 부분인데, 다만 이 경우에 있어서는 양도 계약이 체결된 이후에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된 사안이기 때문에 애초에 투기과열지구에 지정된 것에 대해서 양수도 계약을 했을 경우에 있어서는 무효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이므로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다만 최근에는 이제 정부에서 또 부동산과 관련해서 투기과열지구 추가로 지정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자꾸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추-, 양수도 계약 체결 이후에 투기과열지구가 지정되었을 때는 이 판례를 들어가지고 충분히 다퉈볼 수 있을 것 같고, 해당 판례는 대법원에서 심리불속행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선례로서 의미를 꽤 가진다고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조합원 지위승계 절차 및 주의사항을 알려드리면, 우선은 뭐 양수도 하실 분들을 찾아봐야겠죠. 그리고 양수 받으실 분들을 찾은 다음에 관련 서류를 준비하셔야 되겠습니다. 뭐 양수도 신청서라든지 계약서, 신분증, 뭐 조합원 증서 등 뭐 조합 측에서 요구한 서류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조합에서 서류를 검토한 이후에 승계 여부를 결정하고 통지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법적 절차 진행해서 지위 승계가 완료될 것인데, 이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조합원 자격이 되는지 여부가 가장 문제가 될 것인데, 간혹 문제가 발생하는 것들이 양수도 계약을 체결하고 조합에서 된다 해서 조합원 명의 변경을 신청을 해서 이제 구청에 접수를 해서 자격을 검토했는데 자격이 안 된다고 나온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다시 양도인에게 그대로 돌아가면 되는데 이미 조합원 명의 변경이 되고 구청까지 됐으니까 양도인이 조합원 자격을 상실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양수인도 조합원 자격이 안 되고, 되고 양도인도 자격 상실을 하는 이런 상황에서 문제가 되었던 적이 있기 때문에 양도인 같은 경우는 명의 변경이 확실히 완료되기 전까지 자격을 반드시 유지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조합에서 조합원 지위 양수도에 대해서 허용하는지 사전에 확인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조합들 같은 경우는 일반 분양분이 남아있기 때문에 일반 분양 완료 이전에는 양수도 계약을 체결 못하도록, 체결을 한다 하더라도 승인을 안 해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조합원 지위 양수도가 가능한지 사전에 확인하는 것이 꼭 필요하고, 양수인 입장에서는 추가 분담금 발생 가능성에 대해서도 점검해서 양수받을지 여부를 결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앞서 이야기 드린 것처럼 투기과열지구 내 사업장은 전매가 금지된다라는 점에 있어서 양도가 원칙적으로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업계획 승인 이전에도 양도가 불가능하고, 사업계획 승인 이후라고 하더라도 토지 소유권 백 퍼센트 확보하기 이전에도 불가하다라는 점에 있어서 유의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착공한 이후에 양수도를 했을 경우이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 관련해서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 대출 승계 여부를 금융기관과 사전협의 반드시 하셔야 될 것 같고, 승계자의 대출 자격 요건, 한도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확인을 하시고 이자율 상한 조건, 변동 가능성들도 다양하게 검토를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이것은 뭐 일반 분양가도 마찬가지일 경우인데 어쨌든 중도금 대출과 관련해서 간혹 문제되는 경우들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참고사항으로 조합원 지위 승계를 받은 경우에는 토지 지분에 해당하는 취득세 납부 의무가 별도로 있다라고 해서 양수인이 취득세를 한 번 더 내셔야 합니다. 토지에 관해서입니다. 어차피 건물은 완공된 이후에 있고 그때는 양수도가 아니라 그냥 매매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토지 부분에 대해서 취득세를 양수인이 내야 된다라는 점도 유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